휴, 좋았어. 어디 임무 실행 시작. 좋아. 투명화 완료. 오케이. 안전해. 이제 가보자. 좋아. 오. 오케이. Let's go. 오. 오. 오케이요. 위험했어. 자, 저기 안에 김해 문서가 있는 것 같군. 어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?
이거 보세요. 이렇게! 이렇게!
오, 친구, 잘 닫아놨어야지. G맨 아포칼립스.
톨! 내 등에 타 가자고!
따라 담배가 땡기네.
같이 안 가세요?
담배 한 갑만 사와. 어서 사오란 말이야. 빨리 나만 기다려보게나. 잠만, 잠만. 이럴 수가.
감히 날 차버려? 넌 오늘 나한테 죽었어, 이 사람아. 감히 날 차버린 대가는 치러야겠지. 아하하하하. 너의 그 미래를 보는 능력은 참 신기롭긴 한데 넌 왜 나한테 죽었다는 걸 알아둬라.
저기 클럽의 비전 난 출구로 가게. 에이, 좀 가라니까 이년아.
좋았어. 대장, 저도 같이 싸울게요. 제때 탈출 못한 거예요.
저런 쫄보 데리고 이런 거 해보겠더라. 웃기네. 나에겐 이 스파이크 보이도 있고 가장 큰 타이탄도 있어. 너니 나한테 죽었어, 클락맨들이야. 하하하하하.
어머나, 불쌍한 클락맨 동료에게 죽었으니 우표할 수 있겠나? 이제 시작을 해볼까나? <laughs>
드디어 일련의 복수를 끝마쳤어. 이제 또 다른 복수를 시작할 뿐이야.
Now we can begin our
그럼 복수하러 갓둘, 어? 뭐지? 왜 죄다 멈췄어?
드디어 동료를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. 그래, 혼란스러운 거 알아. 난 너의 큰 친구야. 정확히 말하면 미래에서 온 돌클락맨이지. 뭐 설명하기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지. 뭐 일단 정확히 하나만 말할게. 현재 시간의 수준의 여행을 하는데 여러 가지 여행들을 계속하고 있어. 현재 토일렛 대 리더는 G맨이 아니라 보라색 마녀야. 알겠지? 그래가지고 현재 우리 클락맨들을 죽이려 하고 있고 우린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. 뭐 일단 내가 왜 여기에 왔는지부터 설명하지. 일단 첫 번째, 난 대장을 위해 내 능력을 사용해서 무리해서 난 죽음을 맞이했어. 알았지? 그리고 어떻게 됐냐면 그게 말하는 게 부활했다고 해야 되는지 이랬다 해야 되는지, 일단 모두가 날 위해 희생해서 죽었. 두 번째는 더 끔찍했거든. 완전히 망했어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상한 흰색 정상인 클럽 말하는 toilet 때문에 계획이 완전히 틀어졌어. 상상이 안 돼. 그런 일이 있을 수가. 더할 시도는 할 수 있었지만 난 더하면 무리가 갈 것 같았어. 그래서 마지막 희망으로 이쪽으로 온 거야. 근데 너 너는 할 수 있어. 너가 대장을 죽이기만 한다면.
뭐? 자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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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이건 뭐, 무슨.
그래, 혼란스러운 거 알아, 친구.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야, 이건. 너가 그 장치를 이용해서 클락맨의 능력을 잠시 동안 봉인한다면 할 수 있겠지. 뭐 그건 토일렛에겐 전혀 소용없지만 그때 동안 너가 대장을 죽이면
잠만. 우리한테는 타이탄 스피커맨, 카이마 카메라맨, 드릴맨들도 있다고.
뭐 그한텐 카운터 타이탄이 있어. 내가 봤어. 그가 모든 타이탄들을 학살하는 걸 내 눈으로 봤다고. 뭐 더할 시도는 있겠지만 모든 현실에선 다 그랬어. 바꾸려 시도했지만 다 실패로 돌아갔으니.
안 해, 안 해, 안 할 거야, 난.
뭐 그렇게 나올 줄은 알았는데 어쩔 수 없는 거야, 넌. 대장을 죽여야만 우리는 타이탄 클락맨을 부활시키는데 큰 힘을 쓸 수 있어. 그러면 타이탄을 더 늦게 보낼 테니까 말이야. 너의 그 장치. 토일렛한테는 아무 능력 없지만 클락맨한테는 치명적인 약점이지 그게. 이게 한 시간의 타임이야. 제발 부탁해. 한 번만은.
안 해, 안 한다니까? 몇 번을 알아들어 쳐들었겠어? 난 네 계획에 동의 안 한다고, 응?
그 마음 나도 잘 알아, 친구. 나야 대장을 죽이고 싶겠나. 하지만 이젠 나도 어쩔 수 없어. 미안해. 넌 이제 적당한 장소, 적당한 시간에 넌 할 일을 할 거야. 너의 임무는 바로 시계를 꺼. 인성 문제 있어.
어우, 씨. 어, 다크맨은 어때? 잘 돼? 어, 지리고 무지고 멋있다.
장충동 왕족발 보쌈! 장충동 왕족발 보쌈! 이거 보세요. 아! 이렇게!
어? 어머나.
이게 아주 그냥 장충동 왕족발이나 먹고 살 것이지 이게. 씨. 응?
안녕한가 연합군들, 우린 널 도와주러 왔다. 인원들이여, 고맙군 동료여. 역시 지멘 아포칼립스가 곧 진행되고 있군. 위험해지겠어. 우린 너희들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재앙을 막는 것이 우선이다. 나도 그건 알지만 임무는 우선시한다. 만약 위험이 생기면 이걸 받아가도록. 너희들에게 특수요원들에게만 주는 특별한 아이템이 있으니 긴급한 상황일 때 이걸 쓰는 것이 좋겠다. <laughs> 이걸 사용하면 도움이 되긴 할 것이다.
이상하지 않아? 시간에 사는 놈들이 가장 늦고 말이야.
산책하자고 그냥 오라고. 그냥 마저 해.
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?
7개의 자원. 이젠 시간여행은 없다. 이젠 죽음만이 기다리지. 곧 그가 돌아올 거야. 타임루프 또한 이제 없어 이젠. 근데 너희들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군.
그만, 우리가 이제 나쁜 사람은 아니야 우리가.
착한 놈이 거짓말을 하지.
그럴 수밖에 없었어.
그럴 수밖에 없었더라. 흥미로운 단어군.
지금 하는 일은 이 모든 연합군들을 위한 거야. 그러니 제발 부탁이니 가만히 있어줘, 제발.
그러니까 넌 우릴 설득시킬 수 없어.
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설득시키러 온 게 아니라 너희를 막으러 온 거다. 그럼 시작해볼까? 두 개로 해볼까 그럼? 응? 이건 말도 안 돼. 내가 시계의 근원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너흰 아무것도 아닌데. 이번 일은 다시 되갚아 주도록 하지. 또 올 거다. 난 그때를 대비하도록.
그래서 이거 누가 보고 할 거야? 난 안에 밥이나 먹으러 갈란다.
장중동 왕족발.